같다 그래. 여기 누나도 있어요.
여기.
저는 하늘이에요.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로 보여줄까요?
잠깐만, 네. 여기요. 아, 근데 초점이 너무 안 맞아. 아, 나 사람 영 명이야. 잠깐만, 잠깐만. 아, 그냥. 사람 영 명이야.
어, 승진, 형, 근데, 승주야, 너, 아, 승주 언니, 언니 이름 진짜 충주야, 주야?
나? 차단?
하늘이 차단 풀어줘. 아, 그래, 안녕.
나, 나 차단 풀어달라고?
근데, 남자,
그럼 너가 실시간에 들어와. 아, 맞다.
어,
내가 차단해서 못 들어오지? 저기 내 장갑 있는데. 저기 내 제 장갑이 발견됐어요, 저기.
근데,
근데 얘랑 같이 사는 건 아니에요. 사람이 영 명이네요.
잘 가. 근데 남, 어, 음, 남자 뭐,
잘 자라, 우리. 잘 가라, 우리 밤모자. <laughs>
아, 근데, 어, 내, 내, 는 하늘 프로님?
에, 하늘? 내, 내 아이디는.
아, 내 아이디는 하늘 프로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한 명 들어오셨네요. 제, 아, 안녕하세요. 저 소통해요, 같이.
근데, 남자 더빙님, 그, 아, 남자 더빙, 남자 더빙 오빠, 진짜 북한 아니지?
저랑 같이 소통해요. 누구 들어왔어, 두 명? 저랑 같이 소통해요.
북한이랑 친구는 아니겠지?
아, 일빠 언니, 안녕. 일빠 축하해. 와다다다. 일빠 축하해.
어, 언니도 두 명이야? 나도 두 명인데.
축하해. 따따따. 그 남자 더빙 아니겠지?
남자 더빙 못 들어와.
어, 맞다. 내가 방금 그 뭐지 차단했지.
그, 내, 내, 이거 뭐야?
내 아이디는 하늘.
아, 내 아이디는, <laughs> 내 아이디는 한, 내 아이디는 하늘프로님, 안녕하세요.
저 본명이 하늘이에요. 김하늘. 자, 자, 이빠 모르겠지만 이빠 축하드립니다. 이빠 축하드립니다.
어?
두 명인데. 뭐지?
아, 저 세 명이에요.
저기요, 눈팅 안 돼요. 어, 사, 차단. 어, 언니 이제 풀어줬어, 그거?
내 프로,
이제 채팅 되지?
내 프로는, 내, 아, 내 아이디는 하늘프로님 반모 될까요?
내 아이디는. <laughs>
혹시? 어, 네 명이다.
내 아이디는 하늘이라고.
하늘프로님.
하늘 푸른님이래.
프로, 프로, 프로.
아, 하늘 푸른님.
지금 네 명이거든요.
자,
인사, 인사해주세요. 몇 개는 나중에. 이제 우리 이제 먹방을 할 거예요.
이렇게 몰래. 자,
먹방, 바나나 먹방.
먹방, 먹방.
아, 그래요. 안녕.
아, 나도 좀 안 돼.
들어왔, 아, 들어왔는데 안 돼?
아, 나도.
아니, 그 밤, 그거, 그거 눈팅 하, 해도 되는 거 그거 물어보고 하면 안 될까?
자,
지금
뭐 말이야, 나?
아니? 남자 더빙.
사람 두 명이네요. 자, 혹시라도 모르니까. 자, 저가 눈팅 안 된다고.
지금 다섯 명이네요.
아린 언니, 근데 혹시 지금 채팅자 두 명이야?
지금 먹방하고 갈게요.
눈팅하는 분 나와주세요. 눈팅하는 분 저격 신고하겠습니다. 눈팅하는 분 누구시죠?
누구야? 남자 더빙님이 억울하대.
그니까.
근데 남자 더빙 오빠. 근데 그 북한님을 알아? 어,
<laughs>
나 브라운 유튜버래 얘가 원래.
눈, 누구?
아, 그 남자 더빙이야.
보라? 어, 세 명이다.
남자 더빙.
안녕하세요. 보라?
어, 나도 세 명이야.
보라?
남자 더빙.
남자 더빙 누군데?
브라운 유튜브래 원래.
브라운?
응, 유튜브. 그 내 아이디는 하늘.
브라운? 브라운 유튜브 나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 나도 세 명인데 똑같네.
내 아이 내 아이디는 그 하늘 프로님 반문할까요?
안녕하세요. 나 왜 이렇게 볼이 빨개 보이지? 어머나, 나 왜 이렇게 볼이 빨개. 저가, 저가 지금 그거 하고 있거든요. 스푼 라디오. 저기요, 눈팅 하시는 분 반박입니다. 혹시 아린 언니 아니겠지? 아린 언니 아니지? 아린 언니 아니지? 안녕하세요. 제가 드디어 세웠어요, 폰을. 얘 약간 민기 닮았지 않아? 예, 예. 예.
어.
얘 맞지, 맞지? 민기 닮았지?
아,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저기요, 눈팅 안 돼요.
언니 나쁘대.
어?
나쁘대.
누구?
그 더빙.
아, 걔가 더 나빠, 갑자기. 난, 나는 남자 반복, 난 반모자 하기 싫다고 그냥 뭐 반박했는데.
음.
와, 진짜 너무하네. 난, 나는 남자 더, 나는 남자 반모자 싫어, 이제. 난 남자 반모자 별로야, 이제.
나도 얼굴 갈게 이제.
<laughs> 너. 자, 뿌잉. 뿌이, 뿌이. 아, 네 명이다. 안녕하세요.
아, 그래? 안녕하세요.
저랑 같이 소통해요.
싫어요. 아무것도 안 했대.
아니, 그냥 나는 반박했다니까?
정말? 그냥 반박했대. 난 지금 죽었어.
나는 그냥 남자 반모자가 싫었어. 나는 그냥 남자 반모자가 싫었다니까? 이 바닥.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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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아,
저랑 같이 소통할 분.
저요.
네, 그럼 내 실시간에 들어오세요.
없어요?
저 내 실시간에 들어오세요.
어헐! 어헐.
나한테 작아, 이거 왜 이래.
응, 응.
응? 네가 자꾸 대들길래. 어, 나갔다, 누구. 누구 눈팅하나 봐. 아, 저기요, 아줌마. 저기서 하세요. 근데 누구 눈팅하나 봐. 이제 또 누구 나갔어. 저기야, 눈팅하. 아니, 그건 나까지 찍히잖아.
응, 괜찮아. 이렇게 말했어. 북한님이라고 의사를.
어, 근데 왜? 어, 의심했어. 네가 북한님이라고 했잖아, 너가 갑자기.
저기도 보이고 저기도 보이고.
아, 그냥 너가 저쪽 가.
아, 싫어!
아, 그럼 나는!
난 아이스크림.
아, 야! 아, 야!
어? 회, 어, 뭐지? 회호?
회오리밥.
아, 최,
<laughs> 회전초밥.
최호연님? 최호연님, 안녕하세요.
회전초밥.
제 광고 돼요.
<laughs> 먹고 싶다.
저, 저는 부녀예요.
저랑 한 명도 있네.
어, 어! Oh my god.
한
난 예감이 들어. 난, 난이 예감이 들었단 말.
명은 소보 아닌데 그러니까. 아, 진짜 고마워, 소보야. 혹시 너 반박 아닌데?
아, 그래, 난 부녀야.
내가 방금 그 장난으로 한 건데.
아, 근데, 언니!
응?
남자 더빙님이 이렇게 말, 아니, 남자 더빙 오빠가 이렇게 말하는데, 난 예감이 들었는데, 몇, 나 예감 들었는데, 몇 번을 말해.
뭐.
예.
아니, 예감이 들었는데 어쩌라고. 나는 그냥 반박했는데.
남자, 남자,
야, 진짜 내 성격 보여줘?
남자가 싫대, 그냥. 남친도 있는 거 싫대.
야, 진짜 내 성격 보여줄까?
하늘은, 하늘이, 언니, 하늘이 언니는
내가 저 유나랑 태권도 같이 다니거든. 내 성격 진짜 팍 하고 싶든.
나보다 약하면서.
뭔 이상한 소리야. 너 나한테 처음에 졌잖아. 너 처음에 저러고. 그냥 우리 이, 우리 그냥 일 대일로 했잖아.
최호의, 음, 실매 어떻게 시켜?
너 진짜 아님. 너? 나 진짜 아님. 눈팅 차단. 아, 근데 대시 써야 돼. 혹시 소보야 너니? 아, 제발 말을 해주세요.
실매가, 실매 어떻게 하는 거야?
난 늑대 싫어해. 늑대,
어, 한 명이다. 이제 나가셨네.
늑대 싫어한대, 그 언니.
아, 그니까 이제 나한테 답장 좀 그만 써라고 좀 보내줘.
답장 좀 그만 쓰래. 하늘이 언니가. 세 명이네. 안녕하세요. 세 명.
어, 한 명이구만. 저는 액계 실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근데 내가 내 방 제목을 까먹었어.
최영을 누르고, 누르고 심해. 어, 어, 박로이님 안녕하세요.
맞아, 맞아. 차단이라고 하니까 나갔어.
그, 최호영 언니 그 눌렀는데 신고 삭제 사용 제한 시간 설정 이 채널 사용자 숨기기 이거밖에 없는데.
어, hi, 뽕실. 안녕.
박로이님 안녕하세요.
안녕, 뽕실이. 두 명 됐네.
반모 받아요?
좋아요 눌러줘.
네, 반모 받아요 지금.
지금 반모 받는 중인데 반모사가 달라서. 내가 방금 너무 빡세게 했나봐, 내가 방금. 아, 괜찮아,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어, 좋아요. 고마워. 내, 내가 이제 게임 유튜버거든. 나 이제 실시간 같은 거, 이런 거 키거나 아니면 게임 라이브 그런 거 하거든.
아니야, 절대 아니야.
뭐?
다른 언니들 것도 그거 안 되는데?
나, 저요, 믿어 안 돼요.
아,
믿어 안 돼요.
남자 더빙 오빠, 나도 반박이야?
아, 진짜? 오케이, 고마워.
나도, 나도 반박이야?
야, 너도, 그, 방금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어떤 한, 그 남자 더빙님이, 내가 처음에 갑자기 그 북한님, 북한님이야 이랬거든.
아, 하늘이, 하늘이한테 구독했는데 이러는데요.
실매 어떻게 시키냐니까? 누구?
남자 더빙.
근데 갑자기 나와.
액계 왜 안, 안 만지세요? 지금은 저 사람이 제 액계를 뺏어서 지금 만지고 있어요.
아니, 뭔 뺏었어? 너가, 너, 너도 내 거 했었잖아.
와! 아니, 저 사람이 지금 만지고 있어가지고 지금 못 만져요. 이 사람이 다, 에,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다 만지면 만질게요.
바꿨잖아. 너도 방금 만졌잖아. 와, 너, 오케이, 오케이. 내가 다 만지면 우리 서로 체인지하면서 가자.
지금 다섯 명이네요. 인사해주세요.
세 명이구만.
그리고 구독과 좋아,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야, 근데 상큼, 아니, 상큼이 아니다. 유나야.
아이씨,
너 지금 구독자 몇 명이야?
나 몰라.
몰라요.
나 아예 몰라, 내 구독자.
<gasps> 실매 어떻게 시키냐니까? 근데? 실매 어떻게 시켜요? 어, 뽕실아? 어, 너 눈팅하니, 지금? 그리고 나머지 한 명 누구죠?
네, 안녕히 가세요. 남자, 남자 더빙 오빠 나도 반,
<laughs> 너 빡세게 하는 거 아니야? 뽕실 나오라니. 군대야?
응? 비읍?
기포소리.
비읍? 야?
자, 에이에스엠알 들어갈게요. 좀 조용히 해주세요.
남자 더빙 오빠. 나도 반박이냐고.
자, 됐어.
아니면 나도 반박이고.
<laughs>
뭐가 웃겨?
아유, 남자 더빙?
음, 차단.
반박 잘 돼, 그래. 맞지? 기분 나쁘지? 근데 나머지 한 명 누굴까? 나머지 한 명 나와주세요. 뽕신 나왔잖아. 내 친구야. 언니 그렇게 빡세게 대하지 마줘. 말아줘. 승빈이 나왔잖아. 그러니까 너무 빡세게 하지 마. 저기 여기서 싸우지 말아주세요.
누가 싸워?
싸우지 마. 여기 여기에 김지연 언니하고 뽕실이. 아 방금 그 내가 뽕실이 눈팅인가?
맞죠? 그 남자 더빙 오빠가 그
그런 아 그래 미안해 알았어. 김지연 언니 근데 그렇게 빡세게 안 대어줬으면 좋겠어. 그냥 그렇게 빡세게 안 해줘.
오리 음, 음, 하늘이
어? 어? 우리한테? 그냥 하늘이라 해.
하늘이 한 하늘 언니한테
세 명이나 안녕하세요. 저거 엑실 하는데 소통이라고 적었어요.
하늘 언니한테서
모르고.
언니 안녕하세요. 그냥 하늘 언니가 그냥 반박했는데
대, 지, 지연?
계속 남자들
지현이 언, 지현이 언니야.
계속 이상한 말을 하잖아. 오케이?
아, 그래?
차단시키자.
아, 근데 그래도 나쁠 수가 있잖아.
신고.
나 이제 게임 유튜버거든. 나 게임 좀 많이 들어와줘, 나중에. 나라도 기분 나쁘겠다, 그러면.
신고하고 올게. 신고.
저기요, 나머지 한 명 누구죠?
내가 지금 흰색 키라다.
광고됩니다. 전 분야예요.
여기서는 액괴 색깔이 좀 이상하지?
잠시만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볼게요.
누구 차단시켜? <laughs> 승빈이 복수. 저기요. 저기요, 눈팅 안 되는데. 어, 나가졌다.
전, 저는 분야예요. 친하게 지내자. 친하게 지내자.
엥? 구슬?
어?
야, 우리 이제 체인지하자.
아. 님 이제 먹방 하세요.
네. 근데 나, 몸, 나 누워서 못해.
저, 저,
우와, 사이, 다, 다. 자, 이제 먹방을 한번 해볼게. 이거 얼린 바나나거든. 근데 좀 색깔이 이상해. 근데 괜찮아. 맛은 먹을만해.
유, 어, 그래, 친하게 지내자, 우리.
바나나 얼린 거야.
Oh my god.
에히요. 바나나 얼린 거. 바나나 아이스.
키, 맞네. 그럼, 아, 유망 언니, 그, 언니 이름 바꿀 수 있어? 어.
내 콧구멍.
그, 유망 언니는 그 이름 바꿀 수 있어?
사람이 거치대. 거치대가 없어. 여긴 내 집이 아니야. 유나 집이야. 하은이 집이야.
아, 그래, 빠빠.
하은이 집.
유튜브에서 만났지.
아, 진짜 이 시렵다.
나도 찾아냈어.
아, 맞다. 머랭쿠키 못 들고 왔네, 내가. 미안해.
응? 머랭쿠키? 머랭쿠키. 언니, 언니가 머랭쿠키 시, 시간 하려고 한다고 했잖아.
응? 이거 못 들고 왔어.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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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
Oh my god.
너희들 언니하고 봉씨야 혹시 너희들 그 뭐지? 북한님 알아? 북한님? 그 변태 변태. 얼바? 얼바가 누구야? 아, 얼린 아이스 얼린 아이스 바나나.
아니 오빠 갖고 가 갖고 가.
실시간에. 아, 무서워.
아 그래.
누구 들어? 너 두 명이야?
어 좋아. 어 그래 아니고 뭐 하다가 왔어. 근데 최호엽 언니 언니 이름 바꿀 수 있지?
야, 하나 문 좀 닫아줘.
아,
<laughs>
아 그래? 그럼 알겠어. 일단은 언니 언니 혹시 채널 있어? 채널.
제가 좀 점점 바꿔가면서 할 거거든요. 마팔이 뭐야?
어 그러면 나 홍보해줘. 홍보해주세요.
저기요.
홍보해줘.
나도 홍보 잘 해달라고 할까?
맘 홍보해주면 진짜 감사 감사. 언니한테 구독 눌러줄게. 근데 언니 나한테 구독 눌러줬어?
어, 당연하지. 내가 너 상큼이일 때부터 구독 눌렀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최호엽 언니.
아?
최호엽 언니 그 나한테 구독 눌러줬.
난 홍보 좀 해줘. 학교하고 태권도 말고. 그냥 유튜브 상에서.
제발. 그럼 감 고마워 언니. 역시 친구 어떻게 하지? 오, 씨. 아니야, 취소, 취소.
나 홍보 좀 해줘, 홍보.
근데 나는 해준대.
그런가?
응. 하고 와. 지금 하고 와도 괜찮아. 진짜. 어.
사람이 두 명밖에 없네요.
하나, 둘, 셋, 넷. 자, 똑바로 들고. 아니, 안으로 들어가야지. 이렇게 할 때는.
응?
하나, 둘, 셋, 넷. 이거 뭐 하는 짓이고, 이거. 아니, 엄마한테 많이 맞겠다, 지금 하는 게. 문 열고.
아니, 가봐. 아, 잠깐만. 응. 안녕, 민기야.
내가
아, 뜨거, 뜨거. 아, 빨리 뜨거. 아, 진짜 뜨거. 아, 이거 내한테 맞나, 이거. <laughs> 가자, 민규 가자.
저거 저거.
가자. 밖에 너기 오다, 아이가.
저 거예요.
저거 아니에요.
저 거예요.
가자, 민기.
돼지 발각.
너, 여, 너희들은 여자들 방에 들어가지 마.
나이스. 언니 하고 왔어? 아, 그냥 음, 홍보는 아 나와.
어! 왜 내가 안 그랬어?
홍보하는 건 모른다고?
맞아.
그럼 가르쳐줄게. 홍보는 그 우리 채널 있잖아.
우리 채널을 다른 사람에게 알리는 것.
아니야.
맞아. 홍보가 그래갖고 다른 사람한테 알려서 우리가 구독자 많게 하는 거지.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래?
다른 거야. 홍보 홍보는 유튜버에서 그 어, 나 나랑 그런 거 그 막 하면 되는데 유튜브 올려가지고 하면 되는데.
응? 그러면은 유튜브 껐다 다시 켜도 돼? 응?
저 저기 지금 런칭하고 있는 사람,
혹시나 먹을 거 혹시나 다시 켜도 돼?
런칭하고 있는 사람.
다시 켤게. 나 꼭 들어와줘.